아, 창일아, 넌 어딘데?
사 학년 삼 반 교실.
이야기부터는 이현주 선생님을 대신해서 우리 옆에 계신 훌륭한 선생님이 오셨으니까.
당신에겐 기억나는 선생님이 있나요?
책상 간격이 넓다.
지금 한강 없애봐야 내일 똑같아져요.
야, 임대! 그만 좀 나와 다녀라.
민영 아파트와 임대 아파트를 나누는 펜스.
야, 민영 아파트 일어나. 저기 바꿔 앉아.
짝 바꿔주세요.
짝은 이 학기 끝날 때까지 바뀌지 않는다.
진짜 수업이 시작된다.
자기가 어떤 색깔의 사람인지 생각해보는 거야. 내 색깔을 간직해야 세상이 아름다운 무지개색이 되지.
종이 비행기를 날리는 아이들.
담임이 아침마다 이상한 짓 한다던데.
반 아이들과 악수나 포옹하기.
회장님이 담임 관련 기사 보내준다는데요.
원래 그 선생님 학생들 다 돈으로만 보잖아.
내가 결정했으니 내가 잘라버려야죠.
지금 이 시간부로 김영남 선생님의 담임직위는 정지됩니다.
아이들이랑 하고 싶은 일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.
자막 선생님의 마지막 숙제, 아이들의 첫 번째 행복이 되다. 출연 엄태웅, 박상면.
자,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볼까?
행복하기, 꼭 행복하기. 가치봄 영화 마지막 숙제.